안녕하세요, 김준위입니다. 음, 오늘은 하사에게 어울리는 자동차는 어떤 걸까요? 어, 뭐 이런 주제를 한번 이야기 좀 나눠볼게요. 음, 제 아들이 이제 그 부사관으로 있는데 이 녀석이 이제 하사 때 음, 자동차를 덜커덕 어, 샀어요. 근데 막 중사 진급하면서 샀네요. 제가 뭘 했을까요? 반대했죠. 야, 하사가 무슨 차냐. 과거에는 정말 뭐 하사들, 초급 간부라고 하는 우리 뭐 소위 중위들이 어, 자가용을 산다. 아, 이거 말이 안 됐던 거죠. 일단 뭐다? 출입 허가가 안 났어요. 그죠? 그래서 이제 좀 일부 그 잘 사는 집 자제들, 초급 간부들 같은 경우는 차를 몰고 와서 부대에 출입을 안 시켜주니까 영유의 밖에다가 세워놓고 <laughs> 그러고 이제 걸어서 들어오고 이런 뭐 해프닝도 과거에 있었다. 지금은 이제 어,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자, 초급 간부에게 어울리는 자동차, 어, 여러분들은 어떤 게 어울릴까요? 이건 뭐 각자의 취향의 차이잖아요. 단지 이제 우리가 음, 아무리 이제 직장 생활, 뭐 군 생활 다 떠나도 자기에게 좀 어울리는 차를 샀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첫 번째는 사지 말아라, 이런 말씀을 드려요. 왜냐하면 이제 초임 하사 또는 이제 뭐 소위들 이렇게 이제 초급 간부 때 돈을 좀 모아야 되는데 어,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그죠? 여러분들이 이제 전역해서 사회에 나와서 산다라고 할 때 나와서 뭔가 전세금이라도 마련하고 하려고 하면 돈을 좀 모아야 되는데, 자동차를 갖고 있으면 여러분 한 달에 평균 사십만 원, 오십만 원 듭니다. 적게 잡아도 삼사십만 원 드는 거예요. 그죠? 일단 유지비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 보험료 내야 돼요. 그죠? 자동차 세금 내야죠. 그 다음에 매달 또 연료 비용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죠? 그것뿐인가요? 혹시라도 또 소모품을 갈아야 된다 이러면 이게 만만치 않게 들어가는 돈이에요. 근데 약간 시간이 단축되는 편리함은 있겠죠. 그죠? 내가 어딜 가고 싶을 때 바로 자동차를 이용할 수 있으니까 그것을 약간만 포기한다면 그래도 한 달에 삼사십만 원을 저축할 수 있다라면 저는 이제 그 초급 간부들 같은 경우는 자동차를 좀 보류해 보는 것도 좋겠다. 그래서 어느 정도의 돈을 모으고 난 다음에 자동차 사기를 추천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동차를 사야 된다. 뭐 업무상 이제 굉장히 차를 좀 많이 필요로 한 친구도 있고, 굉장히 먼 거리에서 출퇴근하는데 사실 출퇴근 버스도 없고 대중교통이 불편하다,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럴 때 이제 차가 필요하겠죠. 가능하면 음, 소형차를 좀 샀으면 좋겠고, 어, 제가 이제 준위 달고 근무하던 부대에 어, 중사 한 명이 있었는데 이 친구는 차를 정말 어, 육 개월마다 바꿔요. 육 개월마다. 어떤 차를 육 개월마다 바꿀까요? 외제차를 그것도 육 개월마다 바꿉니다. 음, 제가 보기에 그 친구는 군 생활을 그냥 취미로 하고 있는 것 같았어요. 한참 후배들이 다 상사를 달았는데 이 친구는 아직도 중사예요. 그러다 상사들이 맨날 보면 그 친구를 보면 어, 선배님, 선배님 이래서 제 눈에 굉장히 좀 어색해 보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어, 그런 너무 외형적인 것에 관심을 갖다 보니까 자기 관리, 진급 관리, 뭐 이런 개인 자력 관리보다는 눈에 보이는 어떤 외형적인 거. 아마 모르긴 몰라도 되게 잘 사는 집안 아들이겠죠. 예, 그러니까 외제차를 거의 뭐 어떤 때는 삼 개월, 육 개월 만에 하도 차가 자주 바뀌어서 어, 어떤 게 저 친구 차인지를 모르겠어요. 예, 그래서 이제 뭐 주임원사도 뭐라 그러고 부대에서도 뭐라 그러고 하지만 뭐 개인의 취향이기 때문에 요즘은 이제 뭐 차를 한 달마다 바꾸던 누가 뭐라고 하진 않습니다. 속으로 뭐라고 하죠. 음. 그런데 이 초급 간부일 경우에는 어, 자동차 살 때 정말 어쩔 수 없다라고 하면 요즘 말하는 소형차를 좀 사셨으면 좋겠고, 가능하면 좀 그냥 버텨봐라. 그게 이제 어디서든지 좀 어려운 환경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배우는 것도 사실 초급 간부가 배워야 될 것들이거든요. 뭐 육군 최전방 저쪽에 갈 수도 있고, 해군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함정근 뭐 배 타고 나가면은 지금 청해부대 같은 데 가면 육 개월 뭐 이렇게 갔다 오잖아요. 그럼 차를 육 개월 동안 세워놔야 돼요. 그죠? 이런 상황에서도 꼭 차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아주 가끔 필요한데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그 초급 간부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면서 아, 우리 김준위님 왜 저러나, 정말 옛날 얘기하고 있는데 이런 얘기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제가 옛날 얘기하고 있는 거 인정합니다. 그런데 어, 여러분들이 어떤 가방을 산다, 예를 들면 휴대폰을 산다, 그 다음에 노트북을 산다, 자동차를 산다 이럴 때 한번 이렇게 질문해 보세요. 이게 꼭 필요한가? 없으면 정말 내가 생활하는데 불가능한가? 아마 아닐 겁니다. 그죠? 예. 약간의 편리함, 좀 남에게 보이는 자기 과시, 뭐 이런 것 때문에 필요한 거지 반드시 꼭이라는 단어를 붙이면 아마 아니라는 답변이 돌아올 겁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야 된다. 그러면 정말 최소한의 미니멀 라이프로 여러분들에게 맞는 차를 어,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과거에 웃지 못할 일은 그 제가 근무할 때는 이제 방위병이라는 제도가 있었어요. 그죠? 그 친구들은 서울에 근무할 때 정말 어, 서울의 방위들은 잘 사는 집 아들이었어요. 그죠? 뭐 최소 방위병들이 차를 끌고 부대에 올 수는 없지만 그때 당시에도 가장 좋다고 하는 그랜저를 타고 다녔어요. 그죠? 그래서 그걸 몰고 와가지고 부대 담벼락 근처에다가 몰래 탁 세워놓고서 <laughs> 그러고 이제 어, 왔다가 출퇴근을 했으니까 방이들은 음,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자, 어쨌든 초급 간부들이 꼭 자동차를 사야 된다라고 하면 그것이 반드시 꼭 필요한가 생각해보고, 둘째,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야 되겠다. 그러면 정말 소형 자동차로 버티면 좋겠다. 여러분들이 자동차를 포기하면 한 달에 삼십만 원, 사십만 원을 저축할 수 있다는 생각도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